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1절로 46절의 말씀입니다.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서 겟세마네라는 그 노래가 있거든요. 한번 꼭 들어보세요. 얼마나 처절한지. 그 곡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장면을 다룬 곡입니다. 그는 다가오는 죽음을 앞두고 두려움, 고통, 분노, 체념이라는 복잡한 감정을 겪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인간 예수의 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절규이자 신에게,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입니다. 왜 내가 죽어야 하나요? 이 고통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러한 질문은 모든 인간이 한 번쯤 마주하는 실존적인 고민과 닮아 있어 관객의 깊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겟세마네는 감람산, 올리브산에서 내려오는 길에 놓인 작은 동산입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시간을 가지셨는데 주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습니다.
이른 새벽에 군중들을 위한 사역을 하기 전에, 그리고 군중들이 몰려와 그를 왕으로 삼고자 했을 때에도 주님은 물러나 한적한 곳에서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즐겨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십니다. 저들로 자신의 고독한 기도의 시간을 보게 하십니다. 대부분의 경우 당시 유대인들의 기도 습관은 소리를 내어 스스로 자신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하는 것이 보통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문제에서 힘들어하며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야곱처럼 형 에서의 칼날 앞에서, 죽음 앞에서 살아남기 위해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고민할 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기도로 씨름하게 하십니다. 다들 힘들다고 하는 아우성 속에서도 너희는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는 주님의 음성이 생각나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야곱처럼 하나님을 이기고, 이긴 게 아니죠. 승리하시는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째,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예언하십니다. 감람산에 오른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청천벽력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주님은 그 밤에 있을 일들을 아셨습니다. 자신은 잡히고 제자들은 모두 도망칠 것입니다. 홀로 고독하게 고난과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탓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나에게 어려움이 오면 내 자신에게서 문제를 찾으려 하려고 하지 않고 상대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너 때문이야. 그리고 자신을 합리화합니다. 이것은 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히려 부활 후 다시 살아나 갈릴리로 가서 기다리겠다는 말씀으로 격려하십니다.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 또한 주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보십니다. 스가랴 13장 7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가라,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이 말씀처럼 어둠의 때가 지나면 다시 양들을 모으시고 부활의 빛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빛으로 고난이 오면 주를 버리는 백성이 아니라 죽기를 각오하고 따르는 백성으로, 아니 제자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자신을 버리게 되리라는 주님의 예고에 베드로는 펄쩍 뛰며 부정합니다. 제자들 모두가 버릴지라도 자신은 절대로 버리지 않겠노라고 굳은 의지를 밝힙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둠의 때요. 목자마저 침을 당하는 때입니다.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가 힘을 발휘하는 때입니다. 이를 아시기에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베드로는 장담했습니다. 자신은 절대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도 예외 없이 예수님을 버릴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그렇게 할 것이라 하십니다. 그의 마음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모두가 악한 때를 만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우리는 아닙니다. 내 고백대로 살아내기 위해서는 주님이 도와주셔야 하고 우리도 주님을 알아야 합니다. 삶으로 형성한 고백이 아니면 새겨지기 힘듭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생명의 권세를 가지신 목자가 되셨을 때는 사도행전에서 보듯 모든 제자들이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를 따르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이 그 권능으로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사는 능력의 자녀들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죽음을 이기신 분께서 생명의 빛으로 영원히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도망쳐서도 주를 부인해서도 고난을 회피해서도 안 됩니다. 어떤 잔도 기꺼이 순종함으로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각오와 결심만으로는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자신의 약함을 알지 못하고 장담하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모두 실패하고 맙니다. 나는 혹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고 허세를 부리며 큰 소리 치지는 않습니까?
내 결심과 의지를 믿지 말고 더욱 철저히 예수님을 의지합시다. 둘째, 예수님의 기도와 순종입니다. 36절부터는 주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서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는 장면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마친 늦은 밤입니다. 거기서 철야 기도를 하십니다. 고민과 슬픔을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37절과 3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너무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여기는 여기 머물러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겟세마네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제자들과 함께 종종 야영지로도 사용한 종교적인 대합 장소였습니다. 따라서 가룟 유다도 예수님께서 이날 밤 이곳에 머무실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겟세마네로 가신 것은 자신의 고난과 죽음의 운명을 철저히 자발적으로 받아들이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주님이 가신 길과 제자들의 가는 길이 점점 달라집니다. 간격이 크게 벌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기도의 훈련을 시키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서 자신의 기도하시는 고통스러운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장면은 주님께서 얼마나 참으로 놀라운 목자요 교사인지를 드러내줍니다. 이는 또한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 관한 소중한 정보들을 얻게 합니다. 특히 예수님의 인성의 실질적인 측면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 죽음 앞에 얼마나 두렵고 힘들었겠습니까? 예수님의 기도에 관한 또 하나의 중요한 단락인 히브리서 5장 7절로 10절은 아마도 본 단락이 소개하는 이야기를 토대로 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히브리서 5장 7절로 10절의 말씀도 모니터로 같이 보실까요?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오늘 본문의 겟세마네 동산의 모습이 히브리서 5장에 그대로 기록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 세 제자들은 한결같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이유를, 지금의 그 이유를 아시고 계십니다. 그들의 실패 후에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주실 때 그들이 지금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경험하고 있는 주님의 이런 모습은 그들에게 얼마나 큰 교훈과 지침이 될 것인가를요. 목자이신 주님은 당장의 제자들의 실망스러운 모습에 개의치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며 가르치십니다. 저들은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한 살아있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함께 기도하려고 데리고 가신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지금 단계에서는 미련하기 짝이 없는 제자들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누군지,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없는지를 분간을 못하는 철없는 신앙을 가진 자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께 누가 큰 자인가 경쟁하며 주께 영광의 자리를 요구했던 무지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자들 사이에 누가 크고 높은 자인가에 대한 말없는 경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이 이 셋을 기도에 참여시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고난의 잔을 마셔야 하는 십자가의 길에 대해 가르치려 하신 것입니다. 죽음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는 현장에서 그들도 자신들이 큰 소리친 죽음을 위해 예수와 함께 깨어서 기도로 준비할 기회를 주려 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주님이 마셔야 하는 잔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지만 결국 저들도 후에는 주님의 그런 십자가 지시는 모습을 따라올 것입니다. 양들은 목자를 따르기 마련입니다. 목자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모습, 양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참 목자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목자는 지금 당장의 모습이 아니라 주께서 변화시켜 주실 모습을 믿고 기다리며 끊임없이 가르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녀를 양육하거나 제자 양육을 할 때 지금의 모습을 보지 마시고 장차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귀한 존재임을 알고 대했으면 합니다. 먼저 용서함을 받은 자로서 나를 실망시키고 힘들게 하는 이들도 믿고 기다려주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있는 그대로 노출하신 고뇌의 모습과 기도하시는 처절한 모습은 당황스러울 만큼 진솔하고 인간적입니다. 예수님이 슬퍼하고 괴로워하신 이유는 불분명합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마도 많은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고 죽는 가운데 경험해야 하는 하나님의 진노와 그 결과 그분께 버림을 당해야 하는 운명이었을 것입니다. 철저히 예수님은 죄인이 되어야 하셨고 죄인이 당한 진노와 버림을 받았습니다. 39절 조금 39절에 보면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이 모습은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순복과 백성들을 위한 회개를 간구하는 선지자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주님도 그 고난의 잔을 마시기 어려워하셨습니다. 지나가기를 구하실 만큼 솔직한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결론을 내리십니다.
이는 이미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을 때에 말씀으로 승리하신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제자들은 기도의 참된 모범을 보았을 것입니다. 기도는 진솔해야 합니다. 솔직해야 합니다. 가시적이고 형식적인 기도로는 우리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그 앞에 아무것도 감출 수 없는 하나님의 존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분 앞에 나아갔다면 진솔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내 뜻을 쳐서 복종시키는 자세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란 내 뜻을 관철하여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이 꺾이고 내가 설복되도록 하나님의 영의 능력과 그 은혜에 나를 맡기는 행동입니다. 셋째, 예수님의 기도와 잠을 자는 제자들입니다. 40절 보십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영어 성경에는 1 hour입니다. 한 시간이에요. 한 시간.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던 베드로는 벌써 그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이 결심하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것이 다른 이유는 자신이 의지하고 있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진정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내가 죽게 되었다는 고민의 토로에서 시작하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라는 핵심에서 승리하고 결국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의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기도는 하나님을 내 뜻으로 조종하는 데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내가 복종되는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의 결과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한 기도의 결과는 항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특별히 알게 모르게 시기와 경쟁 관계 속에서 자신을 의지하고 자기의 뜻을 이루려던 주님과 가장 가까웠던 세 제자들은 역시 깨어있지 못하고 잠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잠자고 싶어서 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이, 마귀가 그렇게 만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피땀 흘려 기도하는데도 그 핵심 제자들을 잠들게 한 사탄입니다. 늘 깨어 그 계교가 무엇인지 간파하고 주의 도우심을 받아 시험을 물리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육적인 능력으로는 영적인 기도와 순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는 영적인 사람으로서 영적인 하나님의 요구에 순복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7절의 말씀도 보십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으니라. 아멘. 육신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 뜻대로 결코 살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계속해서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두 번째 기도하고 나서도 제자들을 돌아보시고 세 번째 기도를 마치신 후에는 마치 그동안 제자들이 자신과 함께 힘써 기도해 준 것처럼 이제는 자고 쉬라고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승리와 순종이 마치 제자들의 것이기라도 한 것처럼 일어나라, 함께 가자고 권면하십니다. 예수께서 닥쳐올 죽음을 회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나아가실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현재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영적 나태에 빠져 있는 제자들을 향해 제자들 역시 담대하고 의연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세우시는 모습에는 실망도 절망도 없습니다. 함께 하심입니다. 자신의 승리와 기쁨을 나누어 주시고 그들의 연약함을 그대로 짊어지십니다. 주님이 참된 목자이십니다. 기도하시기 전에는 매우 고민하시고 슬퍼하셨지만 기도하신 후에는 힘있게 일어나 자신을 잡으려고 기다리는 가룟 유다의 일행을 맞으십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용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뇌는 끝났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침묵하셨고 아들께서는 그 잔을 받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러자 모든 고민과 두려운 기색이 사라지고 고요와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을 결코 부인하지 않고 함께 죽을 것이라고 장담했지만 결국 주님을 부인하고 뿔뿔이 흩어져 달아나고 말았습니다. 깨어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씨름하며 괴로워하는 문제가 있습니까? 내 뜻을 주장하지 말고 성령께서 보여주시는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수용하십시오. 주님의 뜻을 수용하는 곳에 평화와 기쁨이 찾아옵니다. 우리도 혹시 피곤과 바쁨을 핑계로 기도에 게으르지는 않습니까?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명심합시다. 시험은 기도를 통해서만 순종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주신 잔만 쓰고 큰 잔이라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내 십자가만 무겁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잔이라 생각되거든 겟세마네 동산에 주님을 떠올리십시오. 도무지 질 수 없는 십자가라 여겨지거든 갈보리 언덕을 생각하십시오. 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기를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오늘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고마우신 아버지, 주님은 십자가 고난과 아버지 하나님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버림받으심을 알고 정말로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이제는 그 잔을 지나가게 하라고 했던 기도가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노라고 말씀하시며 기꺼이 십자가까지 지시고 순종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세상 살아갈 때 내 맘대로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로 아버지의 뜻을 알고 견디라 하면 견디고 사랑하라 하면 사랑하고 믿으라 하면 믿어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함으로 주님 뜻 이루어지는 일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를 멀리하고 어찌 이 악한 세상을, 어둠의 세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너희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는 주님의 음성이 내 평생의 귓가에 항상 들려져서 깨어 기도함으로 주의 뜻 이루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